세탁조 관리 및 청소 방법. 스테인레스 세탁조는 녹이 잘 발생되지 않지만 다음의 경우 녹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녹 발생이 쉬운 철제품, 옷핀, 머리핀 등이 세탁조에 장시간 방치된 경우. 두 번째, 철분이 많은 물을 장시간 사용할 경우. 세 번째, 물 또는 염소계의 표백제를 세탁조에 장시간 방치한 경우. 스테인레스 세탁조에 녹이 발생한 경우. 첫 번째, 스펀지나 부드러운 천에 세정제, 중성세제를 묻혀서 닦으면 녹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금속 수세미를 사용하면 세탁조에 흠이 발생하여 세탁물 손상 및 변형의 원인이 되므로 금속 수세미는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.